왔어 브로 기똥찬 똥찬입니다. 남자의 로망, 홈씨어터의 끝! 백 인치 시스템을 완성했고요. 사백만 원이 넘는 초단초점 레이저 빔 프로젝터를 대여를 했습니다. 네이밍은 LG 씨네빔 에이치유였나? 출시한 지는 조금 시간이 지난 모델이에요. 근데 아직 뭐 리뉴얼 되거나 새로운 버전이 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녀석을 대여를 해봤습니다. 한 달 동안 제가 직접 사용해본 후기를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대형 스크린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빔 프로젝터 아니면 TV를 많이 찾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두 녀석을 비교하는 리뷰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먼저 LG 씨네빔 포케이부터 리뷰해보자고요. 첫인상은 심플함과 고급스러움이었는데요. 순백색의 각진 디자인이 아주 심플하죠. 전면부는 이게 덴마크 모직이라고 해요. melange gray 모직으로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요즘 집 꾸미기가 아주 유행이잖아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집이 좀 오래된 집이라 이렇게 간지가 안 나는 거고요. <laughs> 우리 브로들이 사는 집에는 아주 예쁠 거예요. 특히 tv 대신 거실에 얘만 놓는다고 생각하면 아주 깔끔한 느낌을 줄 것 같습니다. 뭔가 거실이 더 넓어지는 느낌. 그리고 상단에는 초단초점 프로젝터답게 상단으로 향해 있는 레이저가 보이고요. 아쉬운 점은 이 부분에 덮개가 없어 먼지가 그대로 쌓이더라고요. 자주 청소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옆면에는 각각 오 와트 출력, 그러니까 합산하면 십 와트 출력의 스피커가 양쪽에 위치해 있고요. 스테레오 스피커를 지원합니다. 사운드 자체는 아주 뛰어난 편이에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베이스가 아쉽긴 해요. 아무래도 영화를 즐겨보시는 분들은 이 점 일 채널, 오 점 일 채널 우퍼가 있는 스피커를 별도로 구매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입력 단자는 에이치디엠아이가 두 개, 유에스비 포트가 세 개인데요. 출시된 지 이 년이 넘은 제품치고 C타입도 지원해서 다양한 디바이스와 연결이 가능하다는 점은 좋았습니다. 반대로 아쉬운 점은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이 아닌 이 점 영 버전이 들어가 있고요. 또 오에스도 엘지의 웹오에스 육 점 영이 아닌 옛날 버전이죠. 사 점 오 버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디즈니 플러스나 뭐 쿠팡플레이 같은 최신 앱들도 다 구동이 되도록 업데이트를 해줬어요. 하지만 최신 출시되고 있는 TV에 들어간 오에스가 아니다 보니 자잘한 편의 기능들, 그런 부분이 좀 모자란 부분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리모컨도 살짝 아쉽죠. LG 리모컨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포인터로 작동되는 게 아주 편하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기능이 없어요. 제 뇌피셜이긴 하지만 조만간 새로운 버전이 나올 것 같거든요. 뭐 일 년 내로는 나올 것 같아요. 이런 자잘한 편의 기능에 좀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그걸 기다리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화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뭐 화질만큼은 충분히 가치가 있는 녀석이에요. 아마 다음 버전이 나온다고 해도 그렇게 많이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일단 해상도는 포케이 해상도이기 때문에 백 인치급으로 시청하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죠. 도트가 보이거나 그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 최대 화면 크기인 백이십 인치로도 확인을 해봤는데요. 충분히 커버하는 모습입니다. 화면 밝기는 이천칠백 안시 루멘. 제가 본 가정용 프로젝터 중에서는 가장 밝은 편이고요. 보통 가정에서 밝다 해봐야 형광등 수준에서 많이 보게 되잖아요. 요즘 커튼을 다 치시니까 형광등 아래에서 보기에는 충분한 밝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색 재현율도 피 쓰리 영역에서 구십칠 퍼센트 수준이고요. 명암비도 이백 대 일로 화질만큼은 나무랄 데가 없어요. 하지만 입력 소스가 뭐 풀에이치디 낮은 화질의 컨텐츠를 보게 되면 조금 어, 뭉개지는 느낌, 뭐 화질이 좀 이렇게 무너지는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근데 그건 뭐 얘의 잘못은 아니죠. 이 컨텐츠의 잘못이기 때문에 뭐 일반적인 TV를 보시는 것보다는 넷플릭스나 뭐 디즈니 플러스 같은 고화질의 컨텐츠를 소비하는 게 더 유리하죠. 그리고 제가 프로젝터를 많이 리뷰하면서 느낀 거지만 발열과 소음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단 발열은 크게 우려되는 부분은 없어요. 아무래도 스크린 바로 앞에 놓여지는 초단초점 프로젝터이기 때문에 충분히 멀리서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소음도 상당히 조용합니다. 조용한 거실입니다. 소음을 한번 들어보시죠. 제가 목소리 작게 내고 있어요. 진짜 조용한 겁니다. 최신 버전이 출시가 되면 과연 어떻게 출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녀석이랑 비교했을 때도 가성비 면에서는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어요. 왜냐면 화질 자체가 아주 좋거든요. 뭐 리모컨 같은 부분, 그런 부분만 감안하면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엘지 씨네빔에 대한 리뷰였고요. 이제 대형 TV와 빔 프로젝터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팁을 드릴게요. 일단 장단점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뭐 엘지에서 oledtv 구십칠 인치도 출시를 한다고 했죠. 하지만 가격이 엄청날 거예요. 특히 올레드 같은 경우는 화면이 커질수록 불량률이 높아지죠. 아직 출시가는 모르지만 차 한 대 나올 거예요. 백 인치급 그냥 일반 엘이디 같은 경우도 뭐 중소기업에서 칠백만 원, 팔백만 원 하거든요. 대기업은 천만 원이 넘어갈 겁니다. 그런 부분을 생각했을 때 이 프로젝터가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죠. 물론 제가 설치한 이런 스크린을 별도로 구매해야 된다는 건 조금 더 부담이 되긴 하지만 어 제가 봤을 때 대형으로만 놓고 보면 프로젝터가 훨씬 가성비가 높긴 합니다. 그리고 또 tv 같은 경우는 물리적 공간이 충분히 필요하다는 점도 알고 계셔야겠죠. 심지어 이삿짐 센터에 따라 백 인치급은 옮겨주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반면 이런 초단초점 프로젝터 같은 경우는 어, 별도의 공간적 제약이 크게 없습니다. 딱 붙여 놓으시면 돼요, 스크린에. 그러니까 그만큼 인테리어적으로 훨씬 더 예쁘다는 장점이 있죠. 근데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프로젝터의 장점의 끝이고요. 어, 그 외의 모든 부분은 TV가 좋습니다. 일단 편의적인 부분, 그리고 뭐 반응 속도, 어, 이런 것들이 모두 TV가 더 우수한 게 눈에 띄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화질이 넘사벽이죠. 우리 눈에서 화질이 좋다고 느끼는 대부분의 요소들은 TV가 더 뛰어납니다. 화면 밝기부터 넘사벽으로 더 밝고요. 그리고 암부 표현 능력도 넘사벽이에요. 올레드와는 비교할 수 없고 일반 엘이디와 비교했을 때도 프로젝터가 불리하죠. 얘는 기본적으로 빛을 쏘는 거잖아요. 아무리 어둡게 표현한다고 해도 반사된 빛을 통해서 암부를 표현하기 때문에 그 암부 표현 능력이 차이가 납니다. 물론 주변을 아주 어둡게 하면 조금 어둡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 티비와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빔 프로젝터는 가치가 있습니다. 일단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장점, 가격 대비 아주 큰 화면을 즐길 수 있다는 부분인데요. 그나마 좀 저렴한 가성비 4K 빔 프로젝터 같은 경우는 백만 원대에 백 인치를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사백만 원, 오백만 원대 프로젝터도 백 인치 기준으로 놓고 보면 티비보다는 훨씬 저렴하죠. 보통 컨텐츠 소비를 할 때 대형 화면이 주는 만족감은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화질을 뛰어넘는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뭔가 웅장한 그 느낌, 어, 그 느낌 때문에 저는 백 인치, 백이십 인치 이런 스크린을 선호하게 되었는데요. 물론 일반적인 티비를 볼 때는 그렇게 큰 화면이 필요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반대로 넷플릭스나 뭐 영화 같은 걸 볼 때는 그냥 큰 화면이 좋습니다. 최근 넷플릭스 컨텐츠를 보면 아주 뛰어난 해상도, 아주 뛰어난 화질, 뭐 에이치디알, 돌비 비전 이런 것들이 모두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큰 화면에서 주는 만족감이 뛰어나요. TV 중에서 아주 보편적인 큰 화면이라고 할 수 있는 팔십육 인치급도 생각해보면 대각선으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절대 무시할 수 없는 크기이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본인이 소비하는 주 컨텐츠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뭐 저처럼 영화를 많이 보고 일반적인 티비는 거의 보지 않는 분들, 뭐 저는 요즘 유튜브 아니면 넷플릭스만 보거든요. 일반 뉴스도 그냥 스마트폰으로 많이 보기 때문에 티비가 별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은 빔 프로젝터를 구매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반면 일반 티비를 많이 보시는 분들, 뭐 집에 딱 들어오면 티비를 켜시는 분들, 뭐 일반적으로 예능이나 뉴스 같은 거, 드라마 같은 거 꾸준히 티비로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티비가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 두 녀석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 기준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 자동으로 올라가는 백 인치 스크린을 리뷰해 볼 겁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밝은 모습으로 만나요. 다음에 봐요. 똥봐.